반갑습니다. 해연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도를 반으로 나눠서 하반기에 해당되어지시는 원숭이띠 분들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십육 년생 분들은 상반기에 이미 진행되고 있던 것들이 아직 하반기에도 진행되어지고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혹은 내가 계획하고 있었던 일들이 아직까지 그 계획의 중간에 있으면서 무언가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 가운데에 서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그런데 이러한 부분에서 약간의 진전이 생기고 고민거리가 조금은 덜해질 수 있는 구체화되어진 방편과 방안들이 함께 생겨날 수 있습니다. 즉 결과적으로 좋은 하반기를 가지고 있다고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결국은 좋은 방향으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지금의 진척 있는 일을 하면서 내 건강관리에 소홀하지 않으면 이 부분이 비율이 맞고 밸런스가 맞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좋은 결과물들을 성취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육십팔 년생 분들은 인연의 수가 굉장히 좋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전에 내가 맺어지지 않았던 인연이나 예전에 한번 맺어졌던 인연이 나한테 귀인으로 다가오면서 나의 부족한 부분들을 충분히 채워다 주고 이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다 줌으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원만하게 굴러갈 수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상반기에도 좋은 것들이 좀 있었으나 어느 정도 부족한 면들을 많이 경험하고 또 체험했을 겁니다. 뭔가 하려고 하는데 좀 어긋나는 것 같고, 하려고 하지만 무언가 부족한 듯하고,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하반기에 귀인의 인연이 붙기 때문에 이 귀인의 인연에 의해서 많은 것들이 채워지게 된다. 그래서 어떠한 일에도 힘이 붙을 수가 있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힘이 붙는다는 것은 그만큼 가속이 붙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가속이 붙을 때 내 체력이 뒷받침되어지지 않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밸런스가 맞춰지지가 않습니다. 즉 체력이 받쳐줘야지만이 이 가속에 힘이 더 붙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모든 복과 운은 굉장히 비례하는 것이 있습니다. 복이 아무리 많아도 내가 복을 담을 만한 그릇이 없다면 그 복을 내 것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을 유의해 주셔야 되고요. 팔십 년도 분들은 이동수가 같이 들어와 있고 금전복이 더욱 쌓일 수 있는 시기이기는 하나 어, 재물도 쌓이고 금전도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토대가 마련되어져 있기는 하지만 무엇보다 이를 도사리고 있는 어떠한 무리들도 같이 있습니다. 즉 금전이 들어옴과 동시에 나가는 기운이 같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가는 기운을 잘 보살펴야 됩니다. 즉 누군가가 무언가를 제안을 한다든지 내가 어딘가에 현혹된다든지 이런 부분을 철두철미하게 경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구십이 년생 분들은 생각보다 순탄하게 흘러가는 상반기에 의해서 하반기에는 고민이 조금 더 많아질 수가 있어요. 왠지 내가 상반기에 잘 계획했던 것들이 하반기에는 뭔가 무너질 수 있을 것 같은 불안감이 같이 들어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결국 내가 좋은 방향으로 가기 위한 시행착오를 겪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좀 더 좋은 것들을 내가 성취하기 위해서 이십사 년도 하반기에 시행착오를 조금 겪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불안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좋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나를 시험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사 년생 분들은 답답했던 상반기의 일들이 조금씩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풀려지기 시작한다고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완전히 풀어지는 게 아닌데 어, 내가 풀려진다고 약간 자기 착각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모든 것들이 완전히 원만하게 흘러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기 개발을 할 필요도 있어요. 남는 시간에 틈틈이 자기 개발을 하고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계획했던 것들에 대해서 성실하게 임해야 되고 게으름이 없어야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들어오는 복이란 없습니다. 그래서 나한테 하반기에 들어오는 좋은 이런 운을 잡기 위해서는 노력하고 성실히 무엇이든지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이것까지 해야 되나 생각했던 것들이 오히려 나한테 좋은 복이 돼서 두 배, 세 배로 돼서 돌아오는 경우가 나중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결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귀인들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이 예민함이 극이 달하기 때문에 귀인을 놓칠 수도 있는 그런 인연이 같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천사 년생 분들은 귀인의 운을 또 놓치지 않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원숭이띠 분들의 운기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렸으므로 어, 무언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참고하셔서 좀 더 앞을 나아가시는 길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